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코리아의 더 QM6 차량이 되겠고요. 가솔린 엔진의 2.0 GDE 엔진입니다. 그리고 등급은 LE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 1,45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20년 10월에 최초 등록 20년형이고요. 연료는 휘발유, 색상은 회색, 주행거리는 87,000km 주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외관 한번 봐야죠. 외관 모습은 이렇게 깔끔한 쥐색 바디고요. 네, 운전석 손따 보이고 있고요. 옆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입니다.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 87,000km 이렇게 주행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되겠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화질 좋습니다. 열선 시트